인쇄할 때 용지 선택 팁을 하나 드릴게요. 이미지가 중심이라면은 텍스트나 차분한 느낌이 필요하다면은 추천드려요. 안녕하세요. 인쇄고인물 복길씨입니다. 인쇄할 때 제일 많이 쓰는 용지가 어떤 건지 아세요? 바로 아트지와 스노우지입니다. 아트지와 스노우지는 인쇄에서 제일 대중적으로 많이 쓰이는 용지예요. 하지만 진짜 인쇄를 할 때 아트지, 스노우지 어떤 걸로 인쇄를 해야 될지 난감하셨다면 오늘 제가 이 두 가지 용지를 잘 정리해 드릴게요. 종이 하나 차이로 인쇄물 분위기가 완전히 바뀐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십오 년 동안 제가 쌓은 인쇄 실무 경험을 토대로 아트지와 스노우지의 차이, 그리고 언제 어떻게 사용하셔야 될지 알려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아트지와 스노우지가 있습니다. 어떤 게 아트지이고 어떤 게 스노우지일까요? 이렇게 봐서는 모르지만 빛에 비춰본다면 바로 알 수 있어요. 하나씩 정리해 볼게요. 이 용지는 아트지입니다. 인쇄할 때 정말 대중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용지죠. 아트지는 표면이 매끄럽고 이렇게 광택이 있어요. 유광 코팅을 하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유광 코팅을 한 것처럼 반짝반짝거리는 광택이 있죠. 전단지, 리플렛, 책자 등 전반적인 인쇄물에 많이 사용되는 용지예요. 색상 표현력이 좋아서 색상이 선명하게 발색되고 이미지가 또렷하게 잘 보이고 화려한 색감도 잘 표현해 준답니다. 이 용지는 스노우지예요. 인쇄에서 대중적으로 많이 쓰이는 용지 중에 하나인 스노우지예요. 스노우지는 아트지와 달리 광택이 없어요. 빛반사는 아주 적죠. 아트지와 같이 발색이 선명하게 되고요. 빛반사가 적어서 가독성이 좋은 용지 중에 하나입니다. 리플렛, 전단, 책자 등 대중적인 인쇄물에 가장 많이 쓰이고 책자의 내지로 정말 많이 쓰이고 있는 용지예요. 아트지와 달리 조금 차분한 느낌이 드는 대중적인 용지입니다. 인쇄할 때 용지 선택 팁을 하나 드릴게요. 이미지가 중심이라면은 아트지, 텍스트나 차분한 느낌이 필요하다면은 스노우지를 추천드려요. 종이라는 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기는 하지만 인쇄물에 큰 차이를 주는 조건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은 제 인쇄 실무 경험을 토대로 아트지와 스노우지의 차이와 특징을 알려드렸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서 또 정보를 드릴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